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성장하도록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날마다 자라가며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서 하나님 원하시는 일들을 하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과거에도 오늘도 미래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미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나가고 계시며 장래의 완성에 이르게 하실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이 교회의 축복을 누리며 또 우리가 있는 직장과 가정과 속해 있는 모든 곳에서 친척들과 가문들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그 속에 임하도록 기도하고 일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사랑으로 수고하고 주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생명까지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본받고 또한 말씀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33주일 제목은 옛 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살기입니다. 88번째 질문. 지난주에는 뭐였죠? 우리가 100% 은혜로 구원받았는데 왜 선을 행해야 되느냐? 선을 행해서 구원받은 게 아닌데 그 이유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는 당연히 그렇게 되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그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표현, 그리고 다른 사람도 그리스도를 알도록 하는 것이 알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선을 행한다. 이렇게 답을 얻었습니다. 우리 88문은 참다운 회개 또는 회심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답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옛사람이 죽는 것이고 또 하나는 새 사람으로 사는 일입니다. 그래서 참다운 회개, 회심은 무엇이냐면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사는 겁니다. 오늘 제목이 뭐 그대로죠. 89번째 질문을 보면 그러면 옛사람을 죽이는 건 무슨 일이냐? 우리의 죄를 마음 깊이 슬퍼하고 그것을 더욱더 미워하고 피하는 일입니다.
이런 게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소극적인 거라고 볼 수 있죠. 우리의 죄에 대해서 실패하고 안 하고 미워하고 피하고 이런 게 옛사람이 죽는 거죠. 그러면 새 사람으로 산다는 게 무엇입니까? 90번째 질문이죠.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선을 즐거이 행하는 것입니다. 넘어가서 99 한 번째 질문이 뭐냐면 선한 일은 그럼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의 의견이나 사람의 관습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 내 인품, 내가 하던 습관, 집안 분위기 때문에 하는 게 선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목적으로 참된 믿음으로만 하는 일이 선입니다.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이 선을 행할 수 있나요? 믿지 않는 사람 선을 행할 수 있나요? 네, 없어요. 여기에 따르면 믿지 않는 사람은 선을 행할 수가 없어요. 착한 일을 할 수 있어요. 착한 일을 할 수 있는데 참된 의미의 선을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요? 선은 뭐냐면 의견이나 사람의 관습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서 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을 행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 만족이지. 그리고 참된 믿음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성도만 참된 선을 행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요. 참다운 회개와 회심에는 옛사람이 죽고 새사람이 사는 게 있습니다. 로마서 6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100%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뭐 어떻게 살아도 괜찮다가 될 수가 없다고 딱 선을 긋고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요. 그럴 수 없다. 죄에 대하여 우리는 어떻다고요? 죽었다고요. 죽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겠냐. 그러니까 우리가 죄 문제 해결받았으니 어떻게 해도 상관없다로 갈 수가 없다고 선을 딱 그어주는 겁니다. 그럴 수 없다. 우린 죄에 대하여 죽었다. 죄 가운데 살 수가 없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는데, 죽으심과 합하여 연합해서 세례를 받았다는 말은 뭐냐면 받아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서 그리스도를 살린 것처럼 우리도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셨고 벌써 선언을 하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 선언하셨고 또 어떻습니까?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만일 우리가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오늘 일부 말씀하고 이어지는 거예요. 그의 부활과도 연합하는 몸의 속량, 몸이 다시 사는 것과도 같이 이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예수님 십자가 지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읽어볼까요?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마음껏 죄 지어도 괜찮다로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냐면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면서 살지 말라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예수님이 죽은 것은 죄에 대하여 죽은 것이고 사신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시니 이와 같이 우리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게 당연하다는 겁니다. 우리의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우리의 의롭다함을 받는 것도 거룩하게 자라나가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영화롭게 만드시는 것도 주 예수 안에서 함께 이루어져 간다는 겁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옛사람이 죽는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4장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어서 같이 읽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요, 잘 기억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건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감사 표현할 것이냐 했을 때에 나오는 말씀이라. 이걸 잊으면 안 돼요. 이걸 잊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나 음란한데? 나 부정한데? 나 탐심 있는데? 나 분함 있는데? 나 노여움 있는데? 어떡하지? 뭐지? 이렇게 돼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옛사람이 죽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이제 새 사람으로, 그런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감사할까 했을 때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성경에 나오는 명령들은 어디서 시작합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시작하는 것이고, 조문에서 시작하는 게, 율법 조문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시작하고 하나님의 뜻에서 시작하고 우리가 받은 은혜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 그렇지 않으면 신앙생활이 어떻게 되느냐? 계속 실패하는 신앙생활. 물론 우리가 실패를 하는데 낙심하는 신앙생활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맞아요. 근데 그게 안 돼요. 또 실패했네. 또 실패했네. 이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실패하지만 하나님 이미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베풀고 계신 은혜, 앞으로 주실 은혜를 생각하면서 아, 너무 감사하다. 그러면 어떻게 표현할까? 라고 했을 때 오늘의 내용이 나온다는 겁니다. 오늘의 내용 전부 다가 나오는 겁니다. 옛사람을 죽이는 게 뭐냐? 우리의 죄를 마음 깊이 슬퍼하고 그것을 더욱더 미워하고 피하는 일입니다. 옛사람을 죽이는 거는 죄를 마음 깊이 슬퍼하는 거예요. 이게 지난주에 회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회개에 죄를 미워하는 것, 죄를 슬퍼하는 것, 그리고 떠나는 것, 마음과 태도와 삶의 변화, 죄에 대한 고백 이런 것도 있고, 결정적으로 회개가 뭐였죠? 예수님께로 가는 거였잖아요. 시편 51편에 보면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성도가 죄로 인해서 마음 아파하는 것은 지극히 정상이라는 거죠. 여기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모든 죄는 누구에 대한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대한 거예요. 물론 사람이 내 죄로 인해서 피해를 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 사과하고 푸는 것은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회개하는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께로 돌이키라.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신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빚진 자라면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에 죽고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그리고 새 사람으로 산다는 건 뭡니까? 옛 사람이 죽는 것은 이런 것이고 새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선을 즐거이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구절들 한번 쭉 다 읽어볼까요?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선을 즐거이 행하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면 선한 일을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이게 먼저라는 거예요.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는 것 이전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선을 즐거이 행하는 건데, 그러면 선한 일이 뭐냐는 겁니다.
우리 자신의 의견이나 사람의 관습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 성경 구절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내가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 조상들의 율례를 따르지 말며 그 규례를 지키지 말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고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오늘 에스겔 20장 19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그 종교적인 거에 따라서 이걸 해야 된다 저걸 해야 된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는 것이라야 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레위기 18장 4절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이니라. 아멘. 그리고 선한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만 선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리고 참된 믿음으로만 하는 일이 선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래서 오늘의 내용이 그럼 참된 회개가 뭐냐 했을 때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사는 것. 옛사람은 죽이는 건 뭐냐? 죄를 슬퍼하고 미워하고 피하는 것입니다. 새 사람으로 사는 건 뭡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선은 무엇이냐? 사람이 만든 종교적인 틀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뭐 11시 예배 얘기도 하고 했었는데요. 그런 틀에 의해서 하는 게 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참된 믿음으로만 하는 것이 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주간 우리의 옛사람이 날로 날로 더 죽고, 왜 죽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이미 못 박고, 십자가에 못 박으신 그리스도와 죄에 대하여 죽으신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것. 오늘의 말씀을 한 성경 구절로 요약하면 로마서 6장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것. 예수께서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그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되어서 우리가 죄, 옛사람, 죄에 대하여 죽고 새 사람으로 사는 것, 하나님께 대하여 의에 대하여 사는 것. 그것이 오늘의 말씀의 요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주간 우리의 옛사람이 날로 더 죽고 죽었기 때문에 날로 더 죽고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새 사람으로 더욱더 살아가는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또 하나님 앞에 나오는 죄인을 은혜로서 인애로서 기쁘게 받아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십자가에서 죽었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우리가 새 사람으로 하나님께 대하여 산자가 되었으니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의 옛사람이 날로 더욱더 죽어 죄를 미워하고 피하며 슬퍼하며 새 사람으로서 기쁜 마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말씀대로 선을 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